가을비가 창문을 두드리던 그날 저녁, 저는 응급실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누워있는 척을 하고 있었습니다.
뇌졸중으로 인한 의식불명 상태라고 하네요. 어머님이 깨어나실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합니다.
삼십 년 동안 사랑으로 키운 사위 지영이가 제 상태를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모든 것을 듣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집으로 옮겨진 저는 이 아이들의 진짜 모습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죽은 척 연기를 계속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렇게까지 오래 사시려고 했어요? 어머님, 솔직히 말하면 이제 좀 지겨워졌거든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삼십 년간 믿어왔던 가족이 가면을 쓰고 있었다는 것을. 과연 저는 이 위험한 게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끝까지 들어봐 주세요. 가을비가 창문을 두드리던 그날 저녁이었어요. 저는 응급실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누워있는 척을 하고 있었어요. 눈을 꼭 감은 채로 주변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간호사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속으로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제 연기가 이렇게까지 완벽할 줄이야. 뇌졸중으로 인한 의식불명 상태입니다. 의사 선생님의 무거운 목소리가 이어졌어요. 현재로서는 가망이 희박합니다. 그 순간 누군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 양녀 도연이의 목소리였어요. 이럴 수가. 어머님, 사위 지영이가 도연이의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진정해, 도연아. 어머님께서 힘내실 거야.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 눈물이 얼마나 가짜인지를. 몇 주 전부터 이상한 낌새를 느끼고 있었거든요. 삼십 년 전 고아원에서 입양한 제 딸 도연이의 행동이 수상했어요. 평소보다 저를 피하는 것 같았고 눈빛도 어딘가 차가웠습니다. 특히 사위 지영의 시선이 묘했어요. 어머님, 요즘 많이 피곤해 보이세요. 지영이가 그렇게 말할 때마다 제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그 목소리에 담긴 무언가가 심상치 않았거든요. 결정적인 순간은 지난주였어요. 제가 운영하는 의료재단 경영진 회의에서 일찍 끝나 사무실로 돌아왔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지영이가 제 개인 서류함을 뒤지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뭘 찾고 있니? 저의 목소리에 지영은 깜짝 놀라며 돌아봤습니다. 아, 어머님. 볼펜을 찾고 있었어요. 그때 지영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던 모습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순간 제 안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아, 이 아이가 나를 속이고 있구나. 마음이 움츠러들었어요. 삼십 년 동안 친딸처럼 사랑해온 아이들이 저를 배신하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그래서 결심했어요. 죽은 척을 해서 이 아이들의 진짜 얼굴을 확인해 보겠다고. 오랜 친구이자 의대 동기인 순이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미선아, 정말 위험한 일이야. 순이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어요. 알아. 하지만 진실을 알고 싶어. 혹시 내가 생각하는 게 사실이 아닐 수도 있어. 그럼 더 좋고. 저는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순이는 간병인으로 위장해서 모든 것을 기록할 예정이었어요. 완벽한 계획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사흘을 보낸 후 저는 한남동 저택으로 옮겨졌어요. 어머님을 집에서 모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도연이가 의사에게 말했습니다. 병원보다는 익숙한 환경이 좋겠어요. 지영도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어요. 간병인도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묘한 확신이 담겨 있었어요. 마치 이미 모든 것을 계획해둔 것처럼 말이에요. 제 침실은 저택 이 층 가장 안쪽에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순이가 간병인 복장을 하고 들어왔을 때 저는 마음속으로 안도했어요. 이제 진짜 게임이 시작되는구나. 그날 밤 순이가 제 침대 곁에 앉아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미선아, 이제 정말 시작이야. 준비됐지? 저는 눈을 감은 채로도 거의 눈에 띄지 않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들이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가족에 대한 실망감, 깊은 배신감, 그리고 진실을 밝혀내겠다는 강한 의지. 창밖으로 가을비가 계속 내리고 있었어요. 빗소리가 제 마음의 소란스러움과 묘하게 닮아 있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쌓아온 가족이라는 이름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두려움도 있었어요. 하지만 진실을 모른 채 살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제가 사랑으로 키운 아이들이 정말로 저를 배신했는지, 아니면 제가 괜한 의심을 하고 있는 건지 이제 곧 알게 될 거예요. 순이가 제 손을 살짝 잡으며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 내가 모든 걸 지켜볼게. 저는 마음속으로 대답했어요. 고마워, 순이야. 너만 있으면 충분해. 밤이 깊어갔습니다. 저택 안은 고요했지만 제 마음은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었어요. 내일부터 펼쳐질 진실의 드라마가 어떤 결말을 맞을지 저도 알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었어요. 순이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지영이 제 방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여전히 의식불명인 척 눈을 감고 있었어요. 지영이 문을 조심스럽게 닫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발걸음이 천천히 침대 쪽으로 다가왔어요. 그런데 갑자기 지영의 목소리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오래 사시려고 했어요, 어머님? 제 심장이 쿵 떨어졌어요. 그 목소리에는 차가운 냉소가 가득했습니다. 평소 저에게 했던 다정한 말투와는 전혀 달랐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제 좀 지겨워졌거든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예상했던 일이지만 직접 듣는 것은 전혀 다른 충격이었어요. 제가 사랑으로 키운 사위가 이런 말을 하다니. 제 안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지영은 침대 옆 화분대로 다가갔어요. 그곳에는 제가 아끼던 하얀 국화가 담긴 도자기 꽃병이 놓여 있었습니다. 남편이 살아생전에 선물한 소중한 것이었어요. 어머님께서 이 꽃을 참 좋아하셨죠. 지영이 꽃병을 들어올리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그 순간이었어요. 꽝! 도자기가 바닥에 떨어지며 산산조각 났습니다. 물이 사방으로 튀었고 하얀 국화들이 바닥에 흩어졌어요. 제 가슴 속에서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고의였어요. 완전히 일부러 한 거였어요. 어머, 죄송해요. 실수였어요. 지영이 큰 소리로 말했지만 그 얼굴에는 전혀 미안한 기색이 없었어요. 오히려 만족스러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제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분노를 참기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참아야 했어요. 더 많은 것을 봐야 했거든요. 지영이 제 귀에 가까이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어머님, 들리시나요? 그의 숨결이 차갑게 느껴졌어요. 아마 안 들리실 테지만 이제 제 차례예요. 목소리가 악마처럼 낮고 으스스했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렸거든요. 제 온몸이 굳어버렸어요. 이게 정말 제가 알던 지영인가 싶었습니다. 의료재단도 이 집도 모든 게 이제 저희 것이 될 거예요. 지영이 계속 속삭였어요. 도연이도 제 편이거든요. 어머님께서 깨어나시지 않는 게 모두에게 좋을 것 같아요. 도연이도 그의 편이라고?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삼십 년 동안 사랑으로 키운 제 딸이 정말로 저를 배신한 걸까요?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때 복도에서 순이의 발걸음 소리가 들렸어요. 지영은 재빨리 몸을 일으키며 표정을 바꿨습니다. 완벽한 연기였어요. 아, 꽃병을 실수로 떨어뜨렸네요. 순이가 들어왔을 때 지영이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어머님이 좋아하시던 건데 정말 죄송해요. 순이는 지영을 바라보며 속으로 생각했을 거예요. 연기가 정말 훌륭하군. 하지만 겉으로는 아무런 내색을 하지 않았어요. 괜찮아요. 치워드릴게요. 순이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지영이 방을 나간 후 저는 마음을 가라앉히려 애썼어요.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그날 오후 도연이가 돌아와서 지영과 대화하는 소리가 이 층까지 들려왔어요. 사실 말이야. 도연이의 목소리였습니다. 나는 항상 양녀라는 게 부담스러웠어. 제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진짜 딸이 아니니까 언제든 쫓겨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있었거든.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그런 내색을 하지 않았던 도연이가 이런 말을 하다니. 지영이 대답했습니다. 이제는 그런 걱정 안 해도 돼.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어요. 어머님이 이런 상태가 되셨으니까 우리가 당당하게 모든 걸 받을 수 있어. 정말 그럴까? 도연이의 목소리에 기대감이 섞여 있었어요. 물론이야. 유언장도 이미 준비했다고 했잖아. 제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유언장을 조작했다고요? 제가 삼십 년 동안 사랑으로 키운 딸이 이런 일까지 했다는 건가요? 순간 마음이 움츠러들었습니다. 모든 것이 계획적이었구나. 저를 죽음으로 몰아넣기 위한 치밀한 계획이었어요. 순이가 제 곁에 앉았을 때 저는 눈물을 참기가 힘들었어요. 괜찮아? 순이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저는 거의 보이지 않게 고개를 저었어요. 괜찮을 리가 없었습니다. 제 세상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거든요. 저녁이 되어서야 두 사람의 대화가 끝났어요. 순이가 제 손을 꼭 잡아줬습니다. 견뎌내야 해, 미선아. 저는 마음속으로 대답했어요. 알아. 하지만 너무 아파. 삼십 년 동안 쌓아온 사랑이 한순간에 거짓말이 되어버렸어요. 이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진실을 끝까지 확인해야 했어요. 아무리 아프더라도요. 며칠이 지나면서 지영의 행동은 더욱 대담해졌어요. 저는 의식불명인 척하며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지영이 제 서재에 들어가는 소리가 들렸어요. 순이가 몰래 뒤따라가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지영은 제 책상 서랍을 하나씩 뒤지기 시작했어요. 중요한 서류들을 꺼내서 사진을 찍고 금고 비밀번호까지 알아내려고 애쓰고 있었습니다. 어머님의 유언장은 어디에 있을까? 지영이 혼잣말을 하며 서류를 뒤적였어요. 제 가슴이 쿵쾅거렸습니다. 정말로 유언장을 조작하려는 거였어요. 며칠 후에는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영이 제 보석함을 뒤지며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목에 걸어보는 게 아니겠어요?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제 안에서 뭔가가 터져버렸습니다. 어머님, 제가 이걸 물려받아도 되겠죠? 지영이 의식불명 상태에 저에게 말했어요. 어차피 어머님은 더 이상 필요 없으실 테니까요. 그의 목소리에는 조롱이 가득했습니다. 제 손끝이 부르르 떨렸어요. 분노가 온몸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무서운 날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날은 지영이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제 방에 들어온 날이었습니다. 순이가 아직 오기 전이었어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지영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어요. 더 차갑고 결연해 보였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그는 가방에서 작은 봉투를 꺼냈어요. 그 안에는 하얀 가루가 들어있었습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지영이 봉투를 흔들며 말했습니다. 디곡신이에요. 심장약이죠. 순간 숨이 막혔어요. 지영이 정말로 저를 죽이려 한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의학 지식을 악용한 완전 범죄를 계획하고 있었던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프지 않을 거예요. 그가 악마 같은 미소를 지으며 속삭였습니다. 그냥 심장이 조용히 멈추는 거예요. 의사들도 자연사로 판단할 거거든요. 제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아무리 각오를 했다지만 진짜로 죽을 뻔할 줄이야. 죽을 것 같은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다행히 그때 복도에서 순이의 발걸음 소리가 들렸어요. 지영은 재빨리 봉투를 가방에 숨겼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가 정말로 실행에 옮길 거라는 걸. 그날 저녁 도현과 지영은 더욱 구체적인 계획을 논의했어요. 거실에서 나누는 대화가 이 층까지 선명하게 들렸습니다. 변호사한테 확인해보니까 말이야. 도현이의 목소리였어요. 어머님이 돌아가시면 모든 재산이 나에게 상속된다고 하더라. 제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럼 됐네. 이제 시간 문제야. 지영의 목소리에는 기대감이 가득했어요. 정말 괜찮을까? 혹시 들킬 위험은 없고? 도연이가 잠시 머뭇거리는 것 같았어요. 걱정 마. 완벽한 계획이거든. 지영이 자신감 있게 대답했습니다. 의료진들도 의심하지 않을 거야. 나는 의사니까. 제 마음은 완전히 무너졌어요. 내 딸이, 삼십 년 동안 사랑으로 키운 딸이 정말로 나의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구나. 그날 밤 순이가 제게 말했습니다. 미선아, 이제 정말 위험해졌어. 그녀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가득했어요. 더 이상 미룰 수 없어. 알아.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확인하고 싶어. 뭘? 도연이가 정말로 끝까지 갈 건지. 순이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너무 위험해. 진짜로 죽을 수도 있어. 그래도 해야 해. 진실을 알아야 하거든. 며칠이 더 지났어요. 그리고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지영이 정말로 실행에 옮기는 날 말이에요. 그는 작은 주사기를 손에 들고 제 방에 들어왔습니다. 투명한 액체가 들어있었어요. 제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어머님, 이제 편히 가세요. 지영이 속삭이며 제 팔을 잡았어요. 차가운 손길이 제 피부에 닿았습니다. 주사기 끝이 제 팔에 가까워지고 있었어요. 이제 정말 끝이구나. 삼십 년 동안 사랑으로 키운 사위의 손에 죽게 되는구나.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이제 진실을 밝힐 때였습니다. 지영이 주사기를 제 팔에 찌르려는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저는 갑자기 눈을 번쩍 떴습니다. 뭐 하는 거니? 제 목소리가 고요한 방 안에 울려 퍼졌어요. 지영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게임이 끝났어요. 이제 진짜가 시작될 차례였습니다. 지영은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났어요. 아, 주사기가 바닥에 떨어지며 깨졌습니다. 투명한 액체가 사방으로 튀었어요. 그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어, 어머님, 어떡해. 지영은 말을 잇지 못하고 벽에 기댔어요. 다리에 힘이 완전히 빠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천천히 일어나 앉았어요. 놀랐지? 제 목소리는 생각보다 차가웠습니다. 나도 놀랐어. 내가 키운 사위가 나를 죽이려 하다니. 이게 무슨... 지영은 여전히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어요. 내가 언제부터 깨어 있었는지 궁금하니? 저는 침대에서 완전히 일어나며 말했습니다. 처음부터야. 내가 꽃병을 깨뜨린 그날부터 모든 걸 보고 들었어. 지영의 입이 떡 벌어졌어요. 그럼, 그럼 모든 걸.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래, 모든 걸 알고 있어. 저는 한 걸음씩 지영에게 다가가며 말했어요. 내가 내 금고를 뒤진 것도, 유언장을 조작한 것도, 그리고 지금 나를 죽이려고 한 것도. 바로 그때 도연이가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어머님, 간병인분이 말씀하시길. 도연이는 제가 침대에 서 있는 모습을 보고 경악했어요. 어, 어머님. 그녀의 얼굴에서 핏기가 싹 빠졌습니다. 도연아. 저는 양녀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너도 와서 앉아라. 할 말이 있어. 도연이는 다리에 힘이 빠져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어머니가 깨어 있었다는 것도 충격이었지만 지금까지 자신들이 한 일들이 모두 들켰다는 사실이 더 큰 충격이었어요. 순이야, 제가 크게 부르자 순이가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작은 카메라를 손에 들고 있었어요. 모든 게 녹화되고 있어. 순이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오늘 밤 일도 포함해서. 지영과 도연이는 완전히 절망에 빠졌어요. 이제 변명할 여지가 전혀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정장을 차려입고 거실로 내려왔습니다. 지영과 도연이는 이미 식탁에 앉아 있었는데 두 사람 모두 밤새 잠을 못 잔 듯 초췌해 보였어요. 앉아라, 둘 다. 저는 엄숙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순이가 노트북을 켜고 티비 화면에 연결했어요. 곧 지난 몇 주간 녹화된 영상들이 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지영이 꽃병을 깨뜨리는 장면, 제 서류를 촬영하는 모습, 유언장 조작에 대한 대화, 그리고 어젯밤 살인 미수 장면까지. 이제 알겠니? 저는 리모컨을 끄며 말했어요. 내가 얼마나 실망했는지. 지영이 무릎을 꿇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정신이 나갔어? 제 목소리에 분노가 실렸어요. 몇 주 동안 계획적으로 나를 죽이려 했던 게 정신이 나간 거야? 도연이도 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님, 저도 잘못했어요. 정말 잘못했어요. 지금 와서 잘못했다고? 저는 두 사람을 내려다보며 말했어요. 삼십 년 동안 사랑으로 키웠는데 이게 보답이야? 제 안에서 뭔가가 터져나왔습니다. 오늘 오후에 의료재단 이사회가 열려. 저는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이 모든 영상들이 공개될 거야. 어머님, 제발. 도연이가 애원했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경찰에도 신고할 거야. 살인미수로. 어머님, 제발 한 번만. 지영이 기어오려 했지만 저는 한 걸음 물러섰습니다. 제발? 제 목소리가 얼음처럼 차가워졌어요. 내가 너에게 제발이라고 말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순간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삼십 년 동안 쌓아온 사랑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이 이렇게 아픈 줄 몰랐어요. 지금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두 번 다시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어머님, 도연이가 마지막으로 애원했지만 저는 돌아서 버렸어요. 더 이상 볼 수 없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정말로 의료재단 이사회에서 모든 증거를 공개했어요. 이사들은 경악했고 저는 도연이를 즉시 모든 직책에서 해임했습니다. 앞으로 순희 부원장과 함께 의료재단을 더욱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비록 아픈 진실을 마주했지만 이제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지영과 도연이는 경찰에 체포되어 조사를 받았어요. 모든 증거가 명확했기 때문에 변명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순이가 촬영한 영상들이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어요. 그로부터 두 달이 지난 겨울이었습니다. 저는 지영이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는 병원을 찾았어요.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갔지만 막상 그를 보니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지영은 많이 달라져 보였어요. 예전의 교만한 모습은 사라지고 많이 야위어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깊은 후회가 담겨 있었어요. 어머님, 지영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정말로. 알고 있어. 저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하지만 그것이 변명이 될 수는 없어. 지영의 어깨가 떨렸습니다. 눈물이 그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어요. 지영아, 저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나는 너를 용서할 거야. 그의 눈이 커졌어요. 하지만 잊지는 않을 거야. 그리고 다시는 우리 가족이 될 수는 없어. 제 안에서 뭔가가 조용히 정리되는 느낌이었어요. 분노도 원망도 이제 놓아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신뢰는 다시 쌓을 수 없었어요. 몇 주 후 저는 우연히 도연이를 만났습니다. 시장에서 장을 보다가 마주쳤어요. 그녀는 많이 야위어 보였지만 예전보다 진솔해 보였습니다. 어머님, 도연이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제가 정말 바보였어요. 저는 잠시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삼십 년 동안 키운 딸이었어요. 아무리 배신당했다고 해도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사랑이 남아 있었습니다. 도연아.
나는 너를 사랑해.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지금도 그래. 하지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어. 도연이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너는 스스로 일어서야 해. 진짜 성장해야 해. 알고 있어요, 어머님. 도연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가 정말 철없었어요. 이제서야 어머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 건지 알겠어요. 순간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진짜 사랑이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때로는 놓아주는 것도 사랑이니까요. 저녁이 되어 집으로 돌아온 저는 정원에 앉아 하늘을 바라봤어요. 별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가을의 끝에서 시작된 모든 일들이 이제 진짜 끝났구나. 상처는 있었지만 그 상처를 통해 더 강해졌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미선아, 순이가 집에서 나와 부르고 있었어요. 저녁 먹어. 응, 금방 갈게. 저는 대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늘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나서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진짜 가족이 기다리고 있는 따뜻한 집으로. 며칠 후 저는 의료재단에서 새로운 사회공헌 프로젝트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어요. 이번 프로젝트는 소외계층을 위한 의료 지원 사업입니다. 저는 설명했습니다. 가족의 소중함을 알리는 것이 목표예요. 원장님, 이 프로젝트 이름은 뭘로 할까요? 한 직원이 물었어요. 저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진짜 가족 프로젝트 어떨까요? 모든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 이름에는 제 깊은 깨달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순이와 저는 의료재단 옥상 정원에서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서울 시내의 야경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후회하지 않아? 순이가 물었어요. 아니야. 오히려 잘했다고 생각해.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진실을 알게 되었으니까. 그리고 진짜 가족이 누구인지도 알게 되었어. 그럼 나도 내 가족인 거야? 당연하지. 저는 순이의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너는 내가 가진 가장 소중한 가족이야. 사람은 보지 않으면 믿어요. 하지만 때로는 보는 것이 필요해요. 그래야 진실을 알 수 있고 진짜 소중한 것들을 지킬 수 있으니까. 저는 그 가을의 끝에서 모든 것을 잃었지만 동시에 가장 소중한 것을 찾을 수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진짜 가족의 의미였습니다.